청소 목표
무력 사용 승인 완료. 무력으로 경고하는 수밖에.
육삼공팔십
조용. 하. 밤이 되었군요. 하. 하. 두렵습니까?
섬멸 모드. 빙글빙글. 안전거리
자, 소멸하라. 소멸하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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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감게 두렵습니까?
이건 어때? 물 뿌리기. 먼지로 전환. 육삼공팔십 저변 전개 섬멸 모드. 흡착력 테스트.
자, 조용. 소멸하라. 하. 하. 눈을 감게 두렵습니까?
이건 어때? 무지개리 큐. 먼지로 전환. 안전거리
조용. 눈을 감게 소멸하라. 조용. 눈을 감게 소멸하라. 자, 눈을 감게. 두렵습니까? 하.
방어모드 가동. 섬멸 모드. 안전거리 확보. 야!
조용. 소멸하라. 하. 두렵습니까? 자, 밤이 되었군요. 두렵습니까? 밤이 되었군요. 하. 밤이 되었군요. 하.
무력 사용 승인 완료. 무력으로 경고하는 수밖에.
육삼공팔십 바람 유닛. 무지개리 큐.
자, 조용.
하! 하! 눈을 감게 밤이 되었군요.
절연 배리어 전개 먼지로 전환. 육삼공팔십 바람.
자, 눈을 감게 눈을 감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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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소멸하라. 하!
이건 어때? 빙글빙글. 최종 프로토콜. 흡착력 테스트 조확산.
조용. 자, 하! 하! 눈을 감게 소멸하라. 하! 하!
방어모드 가동. 육삼공팔십 바람.
자, 눈을 감게 밤이 되었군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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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소멸하라.
섬멸 모드. 청소목표 고정. 안전거리 확보.
조용. 눈을 감게 두렵습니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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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두렵습니까? 눈을 감게 소멸하라. 조용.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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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의 손님이 왔군요. 하! 밤이 되었군요.
먼지로 전환.
조용. 눈을 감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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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렵습니까? 눈을 감게. 두렵습니까? 두렵습니까? 소멸하라. 하! 하! 조용. 소멸하라. 하! 밤의 손님이 왔군요. 자, 하!
절연 배리어 전개 먼지로 전환. 조확산 상태.
조용. 자, 두렵습니까? 하! 하!